먼저 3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저희 리얼로또 정회원 되신 지 며칠 만에 3등이 당첨되신 거죠?
한 4일, 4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
아, 사흘 만에요. 이렇게 빨리 당첨되실 거라고 생각하셨나요?
아니죠. 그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어요.
<laughs> 혹시 이전에 그 로또 하시면서 최고 당첨이 몇 등이셨나요?
4등이요.
4등이요? 저희 리얼로또 정회원 안내 처음 받았을 때 기대는 어느 정도 하셨나요?
처음에는 그렇게 막 기대를 많이 하진 않았어요. 그냥, 예.
기대 반, 뭐 반신 반의?
예, 그냥,
<laughs> 그러셨구나. 앞으로 정회원 기간이 많이 남았는데 앞으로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?
네. 어, 1등 한번 해봐야죠. <laughs>
1등이요? 그렇죠. 이제 3등 사흘 만에 나오셨으니까 2등, 1등을 향해서, 그러니까 최종 목표는 1등이란 말씀이시죠?
네.
그러면 회원님 그 1등이나 2등 당첨되면 어떤 거 꼭 하고 싶으세요?
네, 뭐, 재테크?
재테크?
<laughs> 네.
구체적으로 뭐
어,
일단 1등이나 2등 되시면
글쎄요, 뭐, 부동산이나 이런 데 한번 좀 투자에 관심을, 예.
임대 사업이나 이런 걸로 이제 건물 같은 거 하나 사서 네, 꼭 그렇게 되실 것 같고요.
예, 예, 예.
그리고 회원님 마지막으로 리얼 로또에 하시고 싶은 말씀.
네. 네, 그냥 뭐, 지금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어서, 돼 있는 것 같아서, 예.
네.
앞으로도 많은 회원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.
앞으로도 저희 번호로 꾸준히 구매 부탁드리고, 지금 인터뷰 익명으로 이제 광고나 홍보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괜찮으시죠, 회원님?
네. 예, 익명으로요?
익명으로, 그렇죠.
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회원님, 오늘도 이제 12월 첫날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.
네.
제가 또 연락드릴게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.